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일당백님, 오, <laughs> 우리 유튜브반 회원님이신데 일당백님 한 달 결산하신다고 한 달 실현손익 6월달 3천만원 수익 내셨네요. 와, 수익 축하드립니다. 생전 처음 큰 수익. 오, 아, 잘하셨어요, 일당백님. 네, 눈물의 손절을 하시고 보여드릴게요. 네, 일당백님께서 좀 공개해도 되죠? 일당백님 거죠. 네, 시작 후에 마이너스 3,500만원 손절 치셨대요. 4월달에 이제 들어오실 때 다 손절치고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평가 금액이 기간총에서 계속 이제 증가됐죠. 네, 증가되시면서 결과 보고 드린다고 하시면서 손절 복구 다 하시고 지금 실현손익 요번 달만 3천만원 수익 내셨다고. 아우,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본인이 결정을 하고 재무제표 좋은 바닥의 종목으로 매매해 나가면서 이렇게 쭉 꾸준히 해 나가니까 본인 이제 손실 복구 다 되죠. 거의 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수준께 복구가 다 되면서 지금 이제 수익으로 다 바뀌잖아요. 본인이 예전에 잘못 매매했던 거 이런 것들 과감하게 잘라내고 오셔서 저점 매수해서 이거 잘라낸 걸로 다시 저점 매수 통해서 수익 내니까 복구가 돼요. 잘하셨습니다. 네, good good. 일당백님 이제 말 그대로 일당 100, 하루에 이제 100만원 벌겠다 이런 닉네임이신데 주식시장이 20거래일이에요. 20거래일. 네, 일당 100 넘었네요. 일당 150 하셨네요. 일당 150으로 닉네임 바꾸세요. 일당 150님. 네, 잘하셨네요. 박수. 네, 이런 안 좋은 기업들, 고점에 있는 기업들 하지 말고 우리가 바닥에 있는 이런 기업들 하니까 얼마나 수익이 많이 납니까? 이 전부 다 우리 바닥에서 매수해서 수익 냈던, 이거 전부 다 우리 매매했던 종목들이에요. 명예의 전당, 신진SM 바닥 매수 수익, 알루코도 바닥에서 매수 수익, 능률이도 바닥에서 매수해서 수익, 다 수익 냈던 거, 다스코 이런 것도 바닥 매수 수익, 이 전부 다 바닥 지점들, KTCS 바닥 매수 타점 큰 수익, 태경 BK 바닥 매수 매수 수익, 이렇게 다 수익을 냈던 종목들이에요. 오리콤, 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가 다 매매했던 종목이에요. 바닥 매수 큰 수익, RS오토 3차 파동까지 바닥 매수 큰 수익, 이 전부 다 린드먼 뭐 바닥 매수 타점 여기에요. 큰 수익, 이렇게 수익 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이렇게 발굴해내면서 저점 매수를 통해서 큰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찾아야죠. 이런데 고점에 추격 매수하지 말고 저점 매수하고, 좀 전에 단타 쳤던 것처럼 거래량 없을 때, 세력 매집 끝났다고 볼 때 그런 지점에서 타점 잡고 진입을 하는 거예요. 매수 타점입니다. 이거. 좀 전에 단타 들어갈 때 거래량 없고 개미들은 관심 없는데 우리는 진입했죠. 그래서 수익 냈죠. 요것도 이제 거래량 없죠. 세력 매집 끝날 때 진입하니까 큰 수익 나죠. 이런 걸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제 책이 출판이 되는데요. 책 읽어보시고 이 사람 기법이 대단하구나 생각이 들면 그때 다시 찾아오세요. 지금 뭐 방송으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신뢰가 안 가요. 요즘 사기꾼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김모 씨도 뭐 대형 유튜버 50만 넘는 유튜버도 사기치고 하니까 제가 아무리 이렇게 떠들어도 신뢰가 안 생깁니다. 나중에 책 읽어보시고 과연 그때 이 기법 좀 배워볼 만한데, 배워보고 싶은데, 그런 생각이 드시면 나중에 오세요. 세력의 작전의 시작점은 어디일까? 작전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 걸까? 이런 거 알려드렸었는데 몇 번 강의 드렸어요. 이거 바닥 박스를 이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변곡점 검색식하고 무적의 변곡점 검색식이 세력 작전의 시작점을 잡아줘요. 얘들이 캔들의 변곡점이 발생이 됐다는 부분들, 100일선을 돌파하는 거래량을 수반하는 캔들이 요럴 때 나옵니다. 요날 잡아줍니다. 요날. 그래서 이때부터 분석을 하는 거예요. 박스권을 분석을 하고, 박스권 상단 지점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을 분석을 하고, 그리고 매집을 얼마만큼 할 것인지 우리가 분석을 하고, 요 포인트부터 잡히면 분석해 나가면서 최저점 잡으려고 노력하고, 매집이 거의 다 끝나갈 때쯤 되면 타점 잡고 진입을 해야 되고, 이런 신호검색기들 있죠. 변곡점 신호검색기, 저점 골든, 이런 거 뜨면 거의 다 매집이 이제 끝나는 시점에서는 진입을 해야 돼요. 요날 진입을 했죠. 그러니까 수익이 많이 나죠. 요렇게 접근을 하는 겁니다. 검색식이 잡아져요. 변곡점 검색식하고 무적의 변곡점 검색식이 잡아줍니다. 네, 검색식 회원님들은 요거 주세연TV 검색식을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 세팅해서 보고 있고, 요 검색식 두 개, 요게 아주 좋은 검색식이고 제 기법의 핵심 검색식입니다. 바닥의 터닝 포인트에서의 캔들의 변곡점을 잡아주는 검색식. 주식이라는 것은 꾸준하게 해 나가시면 될 겁니다. 처음부터 이제 잘 하기는 힘들어요. 주식이라는 것은 한 달, 두 달 이렇게 해 나가는 것이 아니고 꾸준함이 유지가 돼야 되고, 올바른 투자법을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고점에서 매매하는 돌파 매매 뭐 이런 거를 배워가지고, 이런 돌파 매매 있죠. 전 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데서 매매하는 게 아니고 바닥을 찾아야 돼요. 주가의 바닥. 바닥에서 터닝합니다. 주식은 터닝하는 바닥 포인트를 잡아서 인고해내고 수익을 창출해내는 겁니다. 이런 과정들이 좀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돼서 시간 투자와의 싸움, 그리고 세력들이 흔들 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인고, 신법 다스리기, 이런 게 이제 꾸준하게 이어져야 돼요. 그래서 저한테 배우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6개월에서 1년은 배우셔야 된다. 주식을 뭐 몇 개월 만에 큰 수익을 내겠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면 반드시 망합니다. 시장이 안 좋을 때도 있죠. 6월달 시장이 안 좋았습니다. 안 좋았지만 우리는 수익을 냈지만, 안 좋은 시장에서 내가 샀던 종목이 안 가고 다른 종목들은 막 움직여. 내가 산 종목만 안 가네. 이런 이제 심법을 못 다스리고 심리적 압박감을 받으면 주식을 해나가실 수가 없어요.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죠. 어떻게 매매해라, 어떤 종목을 분할 매수로 해라, 분산 투자는 이렇게 해라, 이런 걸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만 꾸준하게 좀 해 나가시면 여러분들 성공 투자 뭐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한 1년 정도는 시간 투자를 해서 공부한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런 공부를 통해서 1년 공부하고 그 다음 연도는 내가 실전 투자하겠다, 이렇게 해서 내 자금을 넣고 실전 투자해 나가고, 그런 과정들을 꾸준하게 이어나가시면 지속적인 성공 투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개미들이 보통은 이제 이런 게 좀 잘못된 투자법이라는 걸 모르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1억을 투자한다고 치면 기대 심리를 가지고 시장에 뛰어들어요. 주식시장에 기대 심리 가지고 뛰어들었는데 당장 수익을 내고 싶은데 수익이 좀 나다가 갑자기 또 수익이 안 나기 시작해요. 1억이 처음에는 운이 좋아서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죠. 초심자의 행운으로 1억 한 1000, 1억 2천 정도 찍다가 나중에 이거 홀딩하고 더 크게 봐야지 하다 보면 9천만원, 8천만원, 7천, 나중에 5천 점점 떨어집니다. 투자했던 그런 기대 심리가 압박감으로 와요. 이런 압박감이 오면서 이제 손절을 칩니다. 어느 순간 결단을 하고, 그러면 1억에서 5천이 남아요. 이렇게 남아버리면 나중에 이제 조급해져요. 마음이 되게 조급해지면서 급등주 쫓아가게 해요. 급등주 쫓아가면서 빨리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막 투자를 해 나갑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계좌가 오히려 더 안 좋아져요. 마이너스 1,000만원 되고 4천 되고 3천 되고 2천 되고 1,000만원 되고 1억이 1,000만원 되는 이런 결과를 낳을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깡통 찰 수도 있고, 나중에 또 레버리지 땡기고 신용 미수 몰빵 땡기고, 이게 수순이에요. 주식 투자하는 주린이들의 수순. 근데 세력들이 시장에 호구를 안 쳐요. 주식시장이 활황길 때야 뭐 수익 많이 보겠지만 지금 이제 하락장이었잖아요. 그리고 조정장세고, 이런 장세에서는 수익을 낸다는 게 어려워요. 하지만 우리는 수익을 내고 있지만 이런 장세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시장이야 뭐 누구든지 아무거나 매수하면 수익 낼 수 있지만 이런 시장은 어렵고, 세력들이 시장에다가 호구를 안 칩니다. 호구를 안 친다는 것은 내가 1억을 투자해서 1억 1천, 1억 2천을 벌 수 있게끔 기대 심리를 심어줘요. 이러면 이 사람은 기대 심리를 가지고 내가 주식 투자를 잘하고 있는 것인가 하면서 계속 투자해 나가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마이너스를 계속 만들면서 계좌를 갉아먹게 만듭니다. 그리고 1억이 5천이 되었을 경우에 이때 나중에 신용 미수, 레버리지, 이거 뭐 스탁론 같은 거죠. 이런 걸 쓰게 만들어 가지고 내 계좌를 깡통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게 세력들이 호구를 안 친다라고 해요. 호구, 주린이들, 주식 초짜, 이런 사람들을 시장에 앉혀서 처음에 초심자의 행운으로 수익을 보게끔 만들었다가 나중에 레버리지를 쓰게끔 심리적 압박감을 주면서 나중에 다 털어먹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이 돌아가는 원리예요. 이런 원리를 모르고 막연하게 내가 투자하면 수익을 크게 보겠지라고 이 종목을 매수해서 수익을 보겠지, 이런 기대 심리로 해서는 안 돼요. 항상 주식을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고 있죠. 네, 어떤 사람들은 기본적 분석만 하는데 기본적 분석은 바탕입니다.
기본이에요. 재무제표 분석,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으로 하고 기술적 분석 반드시 해야 돼요. 차트 분석. 차트 분석을 할 줄 모르면 투자 생활은 꾸준하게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 분석만 하는 이들은 뭐 회사 탐방을 하거나 재무제표 보고 회사의 매출이라든지 기업의 모멘텀을 보는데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기본으로 깔고 가야 돼요. 우리는 기본으로 깔고 가고 있어요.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투자를 할 수 없다는 거죠. 반드시 기술적 분석을 해야 돼요. 차트를 이렇게 급등시키는 건 누가 할까요? 누가 할까요? 개미들이 합니까? 개미들 못해요. 세력들이 만듭니다. 대형주들이야. 세력들이 이제 기관 외인들이 세력들이죠. 대형주들은, 중대형주들은. 근데 스몰 캡 종목들은 기관 외인들이 관심이 없어요. 많이. 이거는 세력의 존재성을 뭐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시키는 것은 개미들이 자금 투여해서 야 으쌰으쌰 끌어올리자, 안 돼요. 세력들이 만드는 겁니다. 하기 때문에 세력주들, 이런 이제 스몰 캡 종목들이 파동이 재밌게 나오고 크게 나오기 때문에 재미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투자해 나가는 거예요. 기관 외인들 관심 없어요. 세력들이 이런 파동을 만들죠. PNC테크, 급반등. 이런 파동을 세력들이 만들어요. 이거 누가 만들까요? 이거 개미들이 으쌰으쌰 끌어올릴까요? 절대 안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이제 바닥을 잡고 기다리고 투자해 나가면서 이런 이제 상승 파동을 만드는 세력들의 파동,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수익을 창출해내야 돼요. 개미 털기 과정 인고해내고 타점을 잘 잡고 저점을 최대한 잡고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지, 고점에 이럴 때 막 급등할 때 전고 돌파할 때 이럴 때 단타 치고 뭐 고점에 따라갔다가 손절치고 이렇게 하다 보면 폭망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투자는 그런 게 아닙니다. 저점 매수를 통해서 세력주를 발굴하고 세력의 패턴을 분석하고 수급을 분석하고 접근해서 수익을 내는 게 세력주를 매매하는 방법이에요. 이걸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세력으로 돌아갑니다. 일반 개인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세력은 이제 기관하고 외인, 여러분들이 뭐 일반적으로 들어봤던 부티크라고, 부티크 이런 애들, 그 다음에 사채 시장의 사채꾼들, 그런 사람들 세력이라고 합니다. 이런 세력주를 이제 저점 매수를 통해서 시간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내는 게, 이게 앞으로 투자를 하면서 손실 보지 않는 투자, 그리고 주린이들이 해야 될 투자법입니다. 그렇게 하셔야 돼요. 급등주 따라가기 단타 매매로는 큰 수익을 못 냅니다. 언젠가는 손실이 돼요. 수익 날 때도 있습니다. 물론. 근데 뭐 통계적으로 보면 1년 동안 합산을 해보면 손실로 이어집니다. 급등주를 매매하지 마세요. 항상 저점 잡는 노력을 하세요. 유튜브를 뭐 많이 보셨겠지만 이런 노력을 하는 사람들보다는 급등주 따라가기 매매하는 개미들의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매매를 시키는 그런, 저는 이제 쓰레기라고 합니다. 그런 쓰레기 같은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의 말에 혹해가지고 매매하다 보면 계좌는 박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바꾸지 않으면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